그래서 이 Suno AI가 작곡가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저의 생각은요. 이거를 가지고 제가 저의 주제가를 한번 만들어 보고 있거든요. Suno AI 한계점은 무엇인지, 그렇지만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이런 것들 얘기 나눠보고요. 작업 중인 자작곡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들어보시죠.
나는 음악을 파는 사람이 될 거야.
이 부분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유일하게 허락된 마약을 줄 거야. 언젠가 네가 나를 찾아오게 된다면 소맥 같은 음악을 말아줄게.
되게 밝고 너무 가사하고도 잘 맞는 멜로디인 것 같아요.
지난 35년 난 모범생으로 살아왔는데 내가 원했던 건지 누가 원하는 건지 남들 따라 공부하고 이랬을 뿐인데 가면 갈수록 내가 맘에 들지 않아.
네, 이거 작업할 때 계속 가사를 수정하면서 하게 되는데요. 지금 이제 verse 1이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 부분이 제가 입력을 했다가 아, 뭔가 이게 안 맞는다. 그래서 이제 두 번째 걸로 수정이 됐는데 이 시스템에는 이게 반영이 안 되네요.
사람은 많고 갈 길이 먼데 언제까지 헷갈리며 살 수는 없잖아.
네, pre-chorus도 마찬가지로 두 번째가 반영이 된 거예요. 근데 <laughs> 여기서 갑자기 여기서부터 코러스가 시작됐어요.
아무도 내 인생을 책임져주지 않잖아. 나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 될 거야.
원래는 두 번째 줄 여기 나는 음악을 파는 사람이 될 거야부터 시작해야 되는데 어쨌든 나쁘지 않습니다.
유일하게 허락된 마약을 줄 거야.
갑자기 분위기 반전된 것도 좋고. 네.
언젠가 네가 나를 찾아오게 된다면 소맥 같은 음악을 말아줄게.
와우. 아, 요 부분 되게 아주 저의 감성을 자극하는데요. 약간 그린데이의 그 Boulevard of Broken Hearts랑 비슷한 감성이에요. 그쵸? 이건 제가 입력한 가사가 아닌데 얘가 알아서
소맥 같은 음악을 말아줄게.
약간 지가 알아서 가사를 아무 말이나 내뱉고 있죠?
유일고란트 마약을 줄 거야. 언젠가 네가 나를 찾아오게 된다면 소맥 같은 음악을 말아줄게.
나쁘지 않아요.
아무도 내 인생을 책임져주지 않잖아.
이 코러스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
나는 음악을 하는 사람이 될 거야.
그래서 많이 꼬여도 이 버전을 되게 심폐소생하려고 엄청 노력을 한 이유가 이 코러스가 너무 좋아서
유일하게 허락된 마약을 줄 거야. 언젠가 네가 찾아오게 된다면 소맥 같은 음악을 말아줄게.
잠자는데 꿈에서도 나오더라고요, 이 노래가.
소맥 같은 음악을 말아줄게.
브릿지나 이런 거는 얘가 다 무시하고 없애버렸죠. 네, 그래서 그냥 여기서 바로 outro로 정리를 해버렸습니다. 어떠셨나요? 처음에 이걸 썼을 때는 우와 진짜 어메이징이다, 미쳤다, 어떻게 작곡 해내지? 막 그래서 되게 그랬는데 전체 노래를 뽑기에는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. 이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게 일단은 한 번 음악을 뽑아낼 때 1분 길이의 음악을 뽑아내게 되거든요. 1분 길이의 곡을 계속 연장시켜서 만드는 식으로 곡을 이제 불려나가는데 이 가사가 이 구조에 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약간 뒤죽박죽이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연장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꼬이고 꼬이고 이러면서 약간 좌절을 많이 맛봤습니다. Suno AI의 가장 큰 한계점은 이 하나의 풀 버전의 노래를 만드는 게 너무 어렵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악을 만드는 정말 신박한 툴인 것 같아요. 한 파트를 뽑아내는 거는 진짜 놀랐거든요. 그래서 뭐 verse 하나를 뽑는다든지 뭐 코러스를 하나 뽑는다든지, 그래서 한 파트를 뽑아가지고 그걸 모티브로 이제 인간의 창작력으로 전곡으로 확장하는 거는 되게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뭐 내 머리에 갑자기 번뜩 떠오르는 그런 멜로디 가지고 작곡을 하시는 경우가 많겠죠? 아니면 이제 비트나 이런 거 쌓아 올리면서 비트 쌓고 뭐 멜로디 쌓고 하면서 작곡을 할 수도 있고 한데 이게 약간 새로운 방식이 생긴 것 같아요. 여기서 내가 원하는 느낌과 가사와 뭐 주제 이런 것들을 입력하고 랜덤으로 사실은 나오는 이런 하나의 파트의 음악을 가지고 확장해가면서 이렇게 작곡을 하는 방식으로 챗GPT도 처음에 나왔을 때 되게 놀랍다라고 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챗GPT를 업무에 활용하려면 좀 사실 인간의 손길이 여전히 필요하다는 거는 이거 챗GPT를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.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일할 때 챗GPT를 쓸 때 브레인스토밍 할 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거든요. 이 AI가 랜덤한 그런 아이디어 그리고 드래프트들을 계속해서 뽑아주기 때문에 거기에서 저도 아이디어를 얻어서 확장시키거나 아니면 그거를 정리하거나 이런 식으로 했을 때 굉장히 효율적으로 일을 할 수 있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래서 곡을 만드는 것도 마찬가지로 AI가 랜덤으로 뽑아주는 그런 음악을 가지고 인간의 뭔가 감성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음악을 완성시켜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 Suno AI가 작곡가를 대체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한 저의 생각은요.
Suno AI는 작곡가를 대체할 수 없다. 하지만 작곡하는 새로운 방식을 제시했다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Suno를 사용해 보시면서 재밌게 놀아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이 자작곡 마음에 드는 <laughs> 부분만 뽑아가지고 저희 주제가를 한번 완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